테슬라 모델 Y가 이월달에 덴마크에서 천 대 이상 판매되어 가솔린 경쟁사를 제치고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. 그 이위와 삼 위 A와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고 네덜, 네덜란드에서 오백 대 이상 팔려 총 육백 대 팔렸습니다. 그래서 이브이 중 판매 일 위, 가솔린 포함하여 오 위를 차지하였습니다. 대만에서도 사백 대 이상 팔려 이브이 일 위를 차지하여 전세계로 점유율이 높습니다. 그리고 테슬라 하나 마진이 다른 차보다 열 배 이상 높습니다. 예를 들어 현대기아차는 구백이십칠 불입니다. 그렇지만 테슬라는 구천오백칠십 불 이상 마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대기아차 한 대 파는 거와 테슬라 영 점 일 대 파는 거와 같은 마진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테슬라와 애플을 비교한 것입니다. 애플은 이천칠 년 연말 기준 애플 모바일 시장 점유율이 이 퍼센트 차지하였고 노키아는 삼십오 퍼센트 차지하였습니다. 그런데 현재 이천이십이 년 연말 기준 테슬라 자동차 점유율은 이 퍼센트이고 도요타 자동차 점유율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십 년 후에 테슬라는 엄청나게 회사가 됩니다.